안녕하세요. 정신건강사회복지사 조이루입니다. 여러분들 요즘 정신건강사회복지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렇게 좋은 직업은 아닌. <laughs> 네, 그래서 정신건강사회복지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어서 이렇게 준비한 영상이고요. 오늘 영상은 바로 첫 번째 단계죠. 원서 접수하는 방법입니다. 단순히 원서를 접수하는 방법은 누구나 알고 있죠. 그렇지만 그 안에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어떻게 써야 하는지, 또는 이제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쓰시면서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게 다 여러분들 감점 요인이고요. 서류에서부터 탈락할 수 있기 때문에 원서 접수에서 합격을 해야 필기시험이든 면접시험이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원서 접수할 때에 반드시 알아야 되는 부분들, 그리고 합격률을 높이는 방법들을 저만의 방법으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보시죠. 네, 그럼 이력서 쓰는 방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쓰기 어려워하거나 고민이 되고 자주 틀리는 부분들 위주로만 다룰 거예요. 이력서 딱 보자마자 너무 쓰기 싫지만 하, 가보죠. 다 쓸 건 아니니까요. 자, 맨 처음에 사진 넣는 란이 있어요. 여러분들 바로 사진을 drag and drop해서 넣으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하셔도 좋긴 좋아요. 깔끔하게 잘 맞추기만 한다면. 자, 지금 가장 좋은 방법은 여기 안에 이제 우클릭 하셔가지고 이제 배경으로 넣어주세요. 그러면 한 번에 깔끔하게 들어가거든요. 자, 잘 들어갔죠? 이 이력서 사진의 경우에는 여러분들 증명사진으로 넣으셔야 되고요. 저는 연습용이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 여기 개인신상 쓰시는 거 어려움 없으시겠지만 이름 바로 쓰시면 왼쪽 정렬로 되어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여러분들 깔끔한 이력서가 좋기 때문에 가운데 정렬 컨트롤 쉬프트 씨 눌러주시면 됩니다. 생년월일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그냥 작성하시면 뭐 임의로 넣을게요. 어, 뭐 가운데 정렬도 해야 되겠지만 이렇게 점 넣어주시면 좋아요. 깔끔하게 우리 면접관님들이 깔끔하게 보실 수 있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병역란 채우는 거 어렵지 않죠. 그렇지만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어떻게 뭘로 적을까, 뭐 빼기로 적을까, 뭘로 할까 크게 상관없습니다. 해당 사항 없음이라고 저는 적어줄게요. 자택 같은 경우에도 집전화가 없기 때문에 빼기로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잘 채워주시고요. 자, 여기 학력사항 같은 경우에 대부분이 고등학교 이후로 많이 요구, 작성을 하도록 요구가 되어 있어요. 전체 가운데 정렬 잡아주시고, 뭐 조이고등학교, 그리고 이루대학교 이렇게 적을게요. 지금 여러분들 대다수가 대학원을 나오지 않으시기 때문에 좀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칸은 오른쪽 클릭 잡으셔서 J, 오른쪽 클릭 J, 오른쪽 클릭 J 잡아주셔서 요거 셀 높이를 같게 좀 깔끔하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조금씩 이런 변형 정도는 괜찮아요. 그래서 입학연월 뭐 예를 들어서 보통 이월이죠. 공이, 졸업연월 뭐 대략적으로 잡아주세요. 아, 대략적으로 잡으면 안 되죠. <laughs> 정확하게 잡아주시되 월까지만 기입하는 거기 때문에 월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경력 볼게요. 경력 여기서부터 사실 이력서 개인 신상부터 학력사항 중요하지 않아요. 뭐 면접관이 뭐 이루대학교를 나왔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이루대학교를 나왔네? 어, 넌 반드시 붙고, 넌 내가 나온 학교 안 나왔네? 떨어지고, 요즘 그런 시대 아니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경력, 그리고 기술 자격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어느 정도 돋보이는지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점점 있죠? 점점. 그렇다는 건 뭐죠? 연 쓰고, 아이고 삽입이 되어 있네요. 연 쓰고 월까지, 그리고 물결 넣어주세요. 언제부터 언제까지 했는지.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건 깔끔한 거기 때문에 양식이라도 좀 지저분하다면 어, 글씨체 크기 같은 것도 잘 조절해 주시면 좋아요. 음, 여기 점점이었기 때문에 연하고 월까지만. 어, 자, 이번에 여기 자격증, 어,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자격증 다 쓰세요. 자격증이 어떤 게 좋은 자격증이고 그런 거 없거든요. 어, 뭐 하다못해 저는 뭐 종이접기 자격증도 있었어요. 그래서 종이접기 자격증도 쓰고, 뭐 운전면허증, 뭐 일종 보통 이런 것도 있었고, 그래서 등록번호 맞춰서 네, 자격증에 쓰이는 등록번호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격증이 더 있다고 한다면 어, 칸이 두 개밖에 없네 하셔서 두 개만 적지 마시고요. 다 적어주세요. 여러분들 이거 다 플러스거든요. 그래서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엔터, 컨트롤 엔터 누르시면 추가되니까 나머지 부분 깔끔하게 맞춰서 추가적으로 자격증 기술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더 이상 뭐 자기가 없다라고 한다면 오른쪽 클릭하셔서 J 눌러서 깔끔하게 맞춰주세요. 네, 여기 생년월일 요거는 꼭 제출일로 맞춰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틀리면은 아유, 큰일 나죠. 여기에 이름 적어주시고 서명 있잖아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이력서 출력하셔서 여러분들이 펜으로 써가지고 스캔 떠서 한글 파일로 변환하시면 좋아요. 음, 그렇게 해서 이력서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